안녕하세요, 수리공구입니다. 여기는 태국 방콕입니다. 출장 왔습니다. 출장 와서 일하면서 편집하려고 하니까 많이 힘드네요. 본업하시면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번 영상은 방콕 온 거 찍은 게 아니고요. 지난주에 뮤지엄 산을 갔다 왔는데 갔다 온 에피소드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전시가 너무 좋았거든요. 촬영 불가한 곳이 대부분이었지만 꼭 가보시라고 권장드립니다. 뮤지엄 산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 뜨거. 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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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더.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내가 그래도 옛날엔 차 있을 때 돌아다니지, 일 때문에 돌아다니지 얼마나 운전을 많이 했겠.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이거 다 녹음되고 있는데. <laughs>
쌤도 같이 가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요.
아, 쌤 앞에서 애정 표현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이제 그런 사람인지 몰랐어. 내가 사실 눈이 잘 안 보여.
눈을 잘 안 보이시는 분이 운전을 하는 거예요.
아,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여.
불안한데. <laughs> 안전벨트 해야 되겠다.
<laughs>
순수 뭐지?
수리공구인데 SSLEE 숫자 09.
신호위반.
수리공구.
네.
너무 잘렸어.
그래요? 잘 지었어요?
수리가 그 리페어 얘기하는 거지?
단어이 좀 잘리네, 밑으로.
네, 그것도 그렇고 제 이름이 리잖아요. 근데 승술이니까 술이 그냥 갖다 붙였어요. 그리고 공구는 제 생일이 9월달이라서 약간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 그래. 그만해.
네.
거기까지. 잘 돼야 될 텐데.
꾸준히 하는 게 목적이에요.
2 hours later.
이날은 비가 정말 많이 오는 날이었어요. 너무 많이 와서 내심 걱정했는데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대박이다. 내리려고 하니까 뒤로 그냥 자동으로 저거 해주네. 역시 제네시스.
아, 에스코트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
자, 우산을 내가 줄게.
저희는 시그니처권을 구매하고 안내해 주시는 분이 정해주신 스케줄에 따라 관람하기로 했어요. 시그니처권은 기본관, 제임스 터렐, 안토니 곰리, 그리고 안도 다다오 선생님의 건축물 안에 들어가서 체험하는 명상관을 가보는 것이었어요.
저기 뭐야, 액션들만.
저도 처음 가보는데 일단 평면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안도 다다오 선생님의 건축물은 늘 흥미로운데 뮤지엄산도 설명을 듣고 보니 더 재미있는데요. 길게 늘어진 뮤지엄산은 건축물 속 세 가지 도형이 있는데 네모의 파피루스 온실, 세모의 삼각코트, 동그라미의 백남준관, 그리고 햇빛이 좋은 날에 꼭 가봐야 하는 빛의 공간. 명상관은 안도 다다오 선생님의 빛을 이용한 건축물이에요. 그리고 두 개의 특별 전시인 안토니 곰리관과 제임스 터렐 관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네 가지 정원, 가든이 있는데 처음에 등장하는 Sculpture Garden, Flower Garden, 본관 반 이상을 메워싸고 있는 Water Garden, 그리고 경주 대릉원을 방문하시고 모티브가 된 Stone Garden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flower garden입니다. 봄이면 여기에 철쭉이 핀다고 하네요.
내가 옛날에 여길 많이 왔었어.
희고 형이 입만 열면 다 편집해야 돼. <laughs> 제주도에 안도 타다오 건축물 많이 가봤는데 여기도 예쁘다. 뮤지엄 산의 산은 산의 위치에서 그렇기도 하지만 산의 의미가 또 있습니다. SAN, Space Art Nature가 있는 곳이어서 뮤지엄 산이라고 하네요. 한솔문화재단이 만든 이곳은 강원도 원주 오크밸리 산자락에 위치해 있고 2만 평 넘는 대지 위에 안도 다다오 선생님이 설계한 700m 길이의 건물을 자연과 잘 어울려지게 지었습니다. 2013년 첫 문을 열었고 10년 넘게 매년 20만 명이 넘는 관람객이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햇빛이 좋은 날에 왔다면 더 좋았겠지만 비가 오는 날 경험을 하는 미술관은 흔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유니크해서 좋았어요. 아까 말했던 세 가지 도형 중 처음 간 곳은 삼각코트. 삼각형 모양으로 둘러싸인 콘크리트 벽과 삼각형 하늘, 중간에 좁은 창문, 콘크리트 무게를 지탱하는 내부에 있는 세 가지 기둥들. 힘든 건축 양식을 기어코 해내시는 안도 다다오. 다음 곳은 네모, 파피루스 온실인데요. 파피루스 온실은 안도 다다오의 대표적인 건축 개념인 중정, courtyard를 반영한 구조인데 스미요시 주택에서처럼 외부이면서도 내부처럼 느껴지는 정원 공간이라고 합니다. 종이박물관 초입에 위치한 유리온실 공간으로 고대 이집트에서 문자의 기록 매체로 사용되었던 식물 파피루스가 실제로 자라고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아, 그리고 영상으로는 못 담았지만 동그라미인 백남준관에도 갔었습니다. 몇 년마다 한 번씩 작품을 바꿔 전시한다고 하네요. 이제 본관을 벗어나 밖으로 나왔는데요. 여기가 명상관입니다. 내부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서 못했지만 저희 셋만 있어서 저희끼리만 명상을 했어요. 여기는 돌의 정원이에요. 이 공간은 안도 다다오 선생님이 한국 경주를 방문해서 봤던 묘들을 영감을 받아 설계한 곳 같아요. 9개의 돌 언덕 위 경주의 묘들을 묘사해서 그런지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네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인도처럼 길이 나 있긴 한데 그 옆에 돌들 사이로 자유롭게 걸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들어가지 마세요 라는 표지판이 없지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보이는 길만 걷더라고요. 저도 그랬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이 정원이 고정관념을 자극하는 작은 장치 같다고 느꼈어요. 단순히 예쁜 조경이 아니라 익숙한 질서 속에 무질서가 주는 신선한 충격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제임스 터렐관으로 가는데요. 이곳 역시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서 뮤지엄 산 홈페이지에서 사진을 퍼왔고 총 4가지 작품이 있습니다.
본바까지
처음은 Sky Space, 제임스 터렐의 대표적인 작품 구성이죠. 천장에 구멍을 뚫어 프레임으로 만들고 하늘을 그림으로 표현했어요. 다음은 Horizon Room, 계단에 직접 올라가서 밖을 볼 수 있는 작품인데 비가 와서 이날은 안전 문제로 그러지 못했어요. 밖에서 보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다음은 Wedgework. 이곳은 암흑으로 가득한 공간을 철봉 하나만을 의지해서 그 방에 들어가는데 저 빛이 마치 어두운 밤 방문 사이에 들어오는 거실의 빛을 표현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Ganzfeld, 독일어로 완전함을 뜻하는 ganz, 영역 시야를 뜻하는 Feld을 이용한 합성어인데 실제 독일에서 심리학자들이 1930년도에 실험에서 쓰였던 용어인데 감각을 차단하는 실험으로 시각적으로 균일한 자극만 주었을 때 감각이 상실한다는 실험이 있었는데 저기에 들어가면 정말 그런 기분이에요. 네 가지 작품 중 제일 인상 깊고 재미있는 경험이었어요.
내가 진짜
아, 진짜 다 편집해야 돼.
다 넣어버려 그냥.
<laughs> 다 넣어버려. 안토니 곰리관, 그라운드라고 불리는 돔형 전시 공간은 2025년 6월 안도 다다오 선생님의 설계, 안토니 곰리의 작품과 어우러진 최초의 협업 공간이자 국내 최대 규모의 곰리 개인전 Drawing on
몇 년 정도 이렇게
귀 한번 봐봐. 여기 선 모양으로 이렇게 뜯어지는 게 귀엽다.
Space와 함께 공식 개관했어요.
우리 이렇게 셋이 모아가지고
짠.
귀여워?
네, 귀여워요. 귀여운 건 한 번 더. 이 돔은 지름 25m, 천장 8m 구조로 안토니 곰리의 Blockworks 시리즈 중 7점의 조각이 전시되어 있어요. 관람자는 조각 사이를 걸으며 작품과 하나가 되고 대기실에 있는 사람들은 돔 모양의 창을 통해 그 장면을 바라보며 마치 또 다른 작품을 감상하듯 1차 관람을 하게 됩니다. 전시 공간에서 관람을 하는 관람자들을 관람하는 대기실 관람자. 같지만 서로 다른 시간, 다른 시점, 다른 시각으로 관람하는 것이 마치 메타버스 같고 영화 인셉션의 장면을 떠오르게 하는 기분이네요.
곰리관은 전시 공간이자 동시에 작품으로 존재하고 천장을 통해 햇살, 입구를 통해 바람, 마지막 작품을 보기 위해 밖으로 나와 산과 숲을 보며 건축, 예술, 자연이 한데 어울리는 뮤지엄산의 전시 의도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공간 같네요. 뮤지엄산의 창립 비전인 소통을 위한 단절을 고스란히 반영해 일상의 소음과 단절하며 스스로의 내면과 다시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미술관 경험을 제시하고자 노력한 결과물 같습니다. 갈까요?
가자.
가시죠. 운전하는 모습도 멋있다.
택시죠?
잘 부탁드립니다, 기사님. 서울까지 얼마예요?
아, 서울 안 가요 지금.
아쉽게 빛의 공간을 못 보고 왔어요. 이런 건축물에서 이런 빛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다음에 꼭 가봐야겠어요. 아침 10시 반쯤 도착해서 오후 3시 반쯤 나왔는데 관람을 5시간 조금 안 되게 했어요. 뮤지엄산은 하루 날 잡고 가야 하는 곳이니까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홍천군에 위치한 양지말 화로구이라는 고깃집을 갔어요. <laughs> 왜 나갔지?
저 고개를 내밀어야지 이제.
어, 그렇지. 에이, 우리 승구가 제일 잘생겼네. <laughs>
아씨, <laughs> 뭐지? 이 불쾌감은. 입구에 있는 메밀커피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고 비법을 너무 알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어요.
내가 얘기해.
꽤 먹었다. 이 정도? 됐어.
오, 우와, 와, 대박.
여기 양념돼지고기가 장난 없습니다. 반찬도 특제 소스도 간이 너무 적절해서 지금도 생각나는 맛이에요.
아, 비가 와서 미끄러졌다고.
유튜브에 나가는 거 괜찮으십니까?
저희 에이전시 연락 주시죠.
아, 형 에이전시 있는 사람이지. <laughs>
좀 연기로 좀 구워야죠. 끊임없이 움직이면 돼.
네.
완전 시골 반찬들 많은데요?
이 사람들이
찍고 있으니까
아니야, 괜찮아요.
이제
좋은 사람이 찍혀야지.
아, 그렇 <laughs> 이렇게 이미지.
나 카메라 치워. <laughs> 너 두 개.
냄새 끝내준다. 와우. 와우. 이런 양념 처음 먹어봤어. 맛있는데?
저기 여기까지 온 거잖아, 운전하고.
그러니까.
저 여기요, 두 개 더 주세요. 밥 먹어 이제. 너 먹고 싶은 거 먹고.
사장님, 저희 막국수 비빔밥 열무냉국수 하나씩 주세요. 식사를 시켜가지고 좀 살짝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끝도 없이 먹겠다 이거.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양념 확실히 이렇게 난리를 쳐야지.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기본적으로 이 소스를 베이스로 하나 보다.
아주 맛있지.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만큼 넣을까? 좀 넣으라 그랬는데.
이 집은 사람 많이, 가족들 이렇게 좀 많이 움직일 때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산 갔다가 이렇게 싸고 오는 거야.
국수 주세요.
메뉴도 심플하네요. 둘이서 오면은 하루에 3인분 비빔밥 하나.
3인분, 3인분.
둘이서 오면.
양념이 맛있어?
네, 말도 안 돼요. 네, 저거 안 먹으면 자기 전에
된장국 너무 맛있다. 와, 거품 같이 먹었다.
아, 배불러.
나가서 메밀커피나 마시자. 계산하고 나가실게.
아, 네.